오. 진짜 귀여워. 오, 게장도 있어. 이게 커요?
아, 비벼 먹으려고요?
<laughs> 맞죠? 네.
이거보다 조금이요?
아니 뭐 세모 이만큼 먹냐?
뭐야? 뭐야 이거?
그걸 우리 거 먹어 그냥 한 입씩.
응. 무슨 일이야?
손이 어색해졌는데요, 갑자기? <laughs>
거기 고기 있었구나.
초장맛.
소고기 먹었어?
얘 초고추장 넣었잖아.
아, 속상해.
야, 이 바보야.
숭늉 진짜 맛있다.
게장 앞에.
숭늉 진짜 맛있다. 여기서 웨이팅 한대 전 셀프 막 애매한 시간 그 밥 시간 되면 밥 시간 되면.
아마 12시 반 이럴 때?
나 보리밥 너무 좋아.
곤드레밥도 오진단다.
너 곤드레밥이야? 응.
응. 냠냠. 아, 보리밥 진짜 맛있다.
응. 고기 진짜 맛있어.
오자다리 오자다리. 수정과까지 아주 완벽하네요. 식혜가 아니라 수정과에서 좋네요. 수정과 아깨.
요즘 식혜 찾고 있어.
응. 이거 저 뷔페란 단어가 너무 좋아. <laughs> 뭔지 알아? 뭔지 알아? <laughs> 야, 나도 보리밥이 진짜. 아, 진짜 탁 트여서 너무 좋아.
걸리는
어.
그리고 새끼인가 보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또 있다.
애기 푸들이에요?
푸들 이건 저쪽
애기예요?
아, 너무 귀여워.
이분. 보여줘. 나가는 모습을.
가자. 여기 나와요?
아니요, 엉덩이 껴서 못 나가요.
<laughs> 와.
차별하네.
나 간식 없는데?
아, 너무 귀여워.
나 간식 없는데?
양 같다, 양.
남자 아닌데.
애기.
아, 잘 있어, 강아지들아.
미치겠다. 너무 행복했다. 진짜 짧은 시간 너무 행복했다.
아, 진짜 예뻐. 저희 혹시 사귀는지?
저희 혹시 저희를 위한 이벤트인지.
<laughs> 지연우.
열남친 안 부럽지?
아, 세상에.
너무 예쁘다. 우유.
와, 역시 수연 투어가 최고야. <laughs> 수블리투어, 수블리투어.
하나 투어가 다 무슨 소용이야?
무슨 분위기야 이거?
우리 사귄다고. 아하, 아하. 이게 고무라떼인가?
응.
오호.
하신 거.
아하.
일부러 뭐라 거지?
응.
일부러 먹으래.
티나? <laughs> 어떤가요? <laughs>
참여 안 해줘. <laughs> 좀만 좀만.
참여 안 해준대.
JMT.
해가 저물었스. 당연한 건가? <laughs> 야, 별 있어, 별.
진짜?
봐봐, 봐봐. 진짜 많아.
머리를 내밀게 돼.
머리를 내밀어보세요. 와, 별 많다. 오늘 미세먼지 없나 봐. 빰빰빰빰. 에? 네. <laughs> 와. 와. 오늘도 열심히 언박싱을. <laughs> 저번에 언박싱 영상 찍은 거 보니까 혼자 엄청 횡설수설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은 그러지 않게. 첫 번째 택배는 아! 이거는 문샷에서 새롭게 나온 쿠션이에요. 오, 예뻐요. 오, 한번 쿠션이랑 함께 쓰면 찰떡궁합이라는 베이스까지 함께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문샷 선크림을 엄청 잘 썼어서 문샷 베이스가 좀 호감인데요. 색조도 그렇고 여전히 마음에 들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 다음은 박스가 구겨졌네요. 밀키드레스 제품인데요. 오, 발림성이 엄청 가벼워졌고 백탁 현상 느낌이 덜해요. 엄청 들뜸없이 하얘진다고 해야 되나? 오, 괜찮은 것 같아요. 밀키드레스 톤업 크림이었습니다. 다음 택배는 이거는 앙버터에서 보내주신 거예요. 이번에 설이라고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coughs> 뭘까? 오! 포장이 항상 너무 예뻐요. 너무, 너무 신경 많이 써주시고 진짜. 너무 예뻐. 헉! 헉헉. 헐. 헉! 너무 예뻐요. 헐, 헐. 진주핀. 반짝반짝한 거 보이세요? 오, 이것도. 헐랭. 아! 헉헉, 헉헉. 헐랭, 대박 사건. 헐, 진짜 예쁘다. 이게 실제 보면 엄청 영롱한데 영상에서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이 금색은 진짜 취향 저격이다. 이 하트. 빨리 하고 나가야겠습니다. 다음 택배는 아! 오호호호호호. RMK! 하나하나 까볼까요? 조금 몇 호 몇 호인지 봐야겠어요. 7호, 4호, 6호, 2호. 저는 RMK 블러셔 엄청 좋아하거든요. 발색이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그 물드는 듯한 느낌이 있어서 너무 예뻐. 봄에 잘 어울리는 타입으로 나왔네요. 이게 약간 신상 컬러들은 아니고요. 원래 기존에 있던 컬러로 제가 가지고 있는 컬러도 좀 있어요.
다 보여드려야지. 아, 너무 예쁘다. 어때요? 아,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다. 아, RMK 사랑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다음 택배는 안나수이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오. 헉, 우와. 헉! 헉, 우와. 오, 이거 화장대? 미니 화장대랑 립스틱 세트인 걸로 알아요. 오, 예쁘다. 오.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구입할 수, 와, 너무 예뻐요. 손 모양. 헐, 좋네. 헐, 안나수이. 진짜 예뻐요. 일단 이 패키지가 이건 진짜 오래오래 가지고 있고 싶어요. 저 솔직히 종이로 돼 있어서 막 기대는 안 했는데 그냥 안나수이 이 꽃이랑 이 까만 감성? 뭐야 이제 이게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예뻐요. 정리해보면 잘 보이려나? 네. 안나수이 문샷 쿠션과 베이스, 밀키드레스 톤업 크림, 그리고 버터에서 보내주신 신년 선물, 너무너무 예쁜 RMK 블러셔들까지 이렇게. 그럼 오늘의 언박싱은 끝이고요. 그러면 또 이따 만나요.